갱년기라는 단어 자체가 참 낯설죠? 하지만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는 시기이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갱년기 우울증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년마마.
첫째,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들의 건강을 위한 중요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갱년기에 들어선 여성들은 호르몬 수준의 변화로 인해 여러 가지 이상 증상을 호소하는데 그중 하나가 갱년기 우울증입니다. 이로 인해 몸 상태와 정신적 상태가 매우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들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경험하는 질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여성들이 갱년기 우울증을 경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여성들이 갱년기를 맞으면서 발생하는 호르몬 수준 변화로 인해서 생기는 체내 화학적 변화, 생리학적 변화 등이 갱년기 우울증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셋째, 갱년기 우울증은 자신의 건강을 감시하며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갱년기 우울증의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 전문의와 상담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영양가 있는 식사, 스트레스 관리 등이 도움이 되며 자신의 증상을 감시하면서 이러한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갱년기 우울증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여러 증상을 나타내는데 주로 슬픔, 불안감, 기분 변동, 무기력, 수면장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자기 자신과 가까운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더라도 발생할 수 있으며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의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갱년기 우울증으로 인해 일상적인 생활 활동을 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것조차 어렵게 느껴지는 상황에서 여성들은 가족, 친구, 직장 상사 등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일상에 필요한 활동들이 제한되고 사회적 연동을 어렵게 하는 경우로 여성들이 상당한 삶의 질 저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들의 사회적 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여성들이 사회적인 모임에 참여하지 않고 홀로 있게 되면서 사회적인 고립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들의 직장 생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을 하는 동안 집중하기 어려워질 수 있으며 업무량 처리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출근이 어려워지거나 업무 성과 저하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갱년기 우울증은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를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갱년기 우울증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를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 시간을 유지하며 자기 직전에는 핸드폰 사용과 같은 자극적인 정신 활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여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관리합니다. 운동은 갱년기 우울증 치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해야 합니다. 갱년기에는 비타민 디 및 칼슘 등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감소 방법을 연습하고 일상생활에서 복잡하거나 불안정한 상황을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고 갱년기 우울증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여덟째, 갱년기 우울증은 예방 가능합니다. 갱년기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습관, 꾸준한 운동, 영양가 있는 식사, 충분한 수면 등이 필요합니다. 또한 호르몬 대체 요법을 이용할 수 있으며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아 정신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실천하여 갱년기 우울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째, 갱년기 우울증은 효과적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인지행동치료, 항우울제, 호르몬 치료, 운동 등의 방법을 통해 효과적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는 간단한 세션을 통해 환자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조절하도록 도와주며 항우울제는 증상 완화와 함께 갱년기 증상의 영향을 줄여줍니다. 호르몬 치료는 여성 호르몬 결핍 증상을 완화하여 갱년기 증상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 갱년기 우울증은 여성들뿐 아니라 남성들도 겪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의 경우 나이가 많아질수록 남성 호르몬 수준이 저하되면서 갱년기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남성들도 갱년기 우울증을 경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성들의 경우 여성들보다 진단을 받기 어려울 수 있으며 증상에서 더욱 숨기기 어려우므로 전문가와 상의하고 예방 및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치료 가능하며 의료진과 함께 교육과 적극적인 처방 및 치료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갱년기 우울증에 관한 흥미로운 열 가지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